영상 듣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정말 흥미진진한 상상, 이걸 한번 현실 분석의 영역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아, 네.
현존 최강의 UFC 헤비급 챔피언 5명, 이들이 한 팀을 이뤄서요. 자연이 빚어낸 압도적인 힘의 상징이죠. 실버백 고릴라 한 마리와 맞붙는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게 뭐 단순한 힘겨루기는 아니죠.
그렇죠.
네. 여러분께서 이제 공유해 주신 자료가 바로 이 질문. 그러니까 인간 최정상의 기술, 전략, 그리고 또 협동심. 이게 야생의 원초적인 물리력을 정말 넘어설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아주 상세한 분석 보고서입니다.
맞아요. 보니까 뭐 생체역학 데이터부터 시작해서 전투 시뮬레이션까지 정말 깊게 파고들었더라고요.
네, 그냥 뭐 팬심이나 추측 이런 게 아니고요. 양측의 능력치를 상당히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가능한 전략이나 변수까지 다 고려했어요.
네, 거의 뭐 군사 작전 계획서 같은 느낌?
약간 그런 느낌도 있죠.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분석 자료를 바탕으로 이 가상의 대결을 최대한 현실적으로 한번 재구성해 보고요. 과연 어떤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탐색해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이 대결의 한 축이죠. 실버백 고릴라부터 좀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뭐 영화 속 이미지 말고요.
그렇죠. 실제 생물학적 존재로서의 고릴라.
역시 뭐니 뭐니 해도 그 엄청난 힘, 이게 가장 먼저 눈에 띄겠죠.
네, 힘이죠.
분석 자료 보니까 평균적인 인간의 뭐 4배에서 10배, 심지어 성인 남성 20명이 달라붙어야 겨우 맞먹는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네. 상상만 해도 좀 그렇죠. 수치상으로는 보면 최대 800kg짜리 물체를 그냥 들어서 던질 수 있고요.
800kg이요?
네. 그리고 당기는 힘은 816kg, 그러니까 1800파운드를 그냥 훌쩍 넘는다고 합니다.
와.
이런 힘이 어디서 나오냐면 기본적으로 인간보다 훨씬 길고 밀도 높은 근섬유, 그리고 폭발적인 힘을 내는 속근섬유 비율이 높아요.
아, 속근섬유.
네. 그리고 또 네 발로 체중을 지탱하면서 진화해온 골격 구조, 이런 것들 덕분이죠.
그런데 흥미로운 지점이 이거였어요. 분석에서 이 힘이 UFC 선수의 정교한 타격과는 좀 다르다고.
그렇죠. 뭐 유도 미사일 이런 거랑 다르죠.
네, 오히려 그냥 방향성 없이 막 때려 부수는 공성망치 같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아, 그거 아주 정확한 비유입니다. 고릴라의 힘은 주로 이렇게 밀치고 내리치고 뭐 잡아찢는 그런 원초적인 형태거든요.
네네.
정밀하게 급소를 노리는 그런 기술적인 공격하고는 좀 거리가 멀죠.
그럼 이게 왜 중요할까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만약에 인간팀이 거리를 좀 유지하고 초반에 그 혼란스러운 돌진을 피할 수만 있다면요. 고릴라의 그 엄청난 힘이 곧바로 치명타로 연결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아, 힘만 센 게 아니라 방어력도 장난 아니라고 하던데요. 뼈는 좀 어떻습니까?
뼈도 인간 뼈보다 내부 구조 자체가 훨씬 충격에 강하고 잘 부러지지 않아요.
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인간이랑 다르게 나이가 들어도 골밀도가 거의 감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생 최고 수준의 뼈 강도를 유지하는 거죠.
골다공증이 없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그런 셈이죠.
피부도 엄청 두껍고 머리뼈도 굉장히 단단하다 이렇게 분석돼 있고요. 그 강력한 턱 근육을 지탱하는 두개골 구조 자체가 방어력을 높인다.
그렇죠. 온몸이 거의 갑옷 같은 느낌이죠. 그리고 그 턱, 이게 바로 고릴라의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예요.
턱이요?
네, 치악력. 그러니까 무는 힘이 약 1300 PSI 정도 됩니다.
1300 PSI?
참고로 사자가 한 650 PSI, 호랑이가 1050 PSI 정도거든요.
사자나 호랑이보다도 훨씬 세네요.
훨씬 세죠. 고릴라의 그 거대한 송곳니하고 이 힘이 합쳐지면 단 한 번만 물어도 뼈를 부수거나 아주 심각한 부상을 입힐 수 있다는 겁니다.
이야, 이 정도 방어력에다가 이렇게 무시무시한 무기까지 갖췄으면 과연 인간의 맨주먹 공격이 효과가 있을까? 이게 좀 의문이 들어요.
네, 그래서 분석에서도 그 데미지 임계값이라는 개념을 얘기하죠.
네네. 그 프란시스은가누 선수 같은 정말 역대급 펀처라고 해도 단 한 방으로 고릴라를 딱 기절시킨다. 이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어렵죠. 네.
고릴라를 실질적으로 무력화시키려면 최소 20번에서 30번 정도의 강력한 타격이 누적되어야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분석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고릴라 두개골 자체가 워낙 엄청난 충격을 견디도록 진화했기 때문에 운 좋은 한방 이런 건 기대하기 어렵다는 거죠.
결국에는 산발적인 공격보다는 체계적이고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쌓는 전략, 그러니까 지구력이 중요해진다는 의미군요.
그렇죠. 지구력이 뒷받침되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압도적인 피지컬에도 불구하고 분석에서는 고릴라에게 치명적인 약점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그게 심리적인 측면하고 생리적인 측면 두 가지로 나뉘던데요.
네, 먼저 심리적으로 보면 고릴라는 본능적인 포식자는 아니에요.
아, 사냥꾼은 아니다.
그렇죠. 공격적인 행동도 대부분 영역을 방어하거나 아니면 사회적 지위를 과시하기 위한 목적이 커요. 그 가슴 두드리는 거 있잖아요.
네, 킹콩처럼요.
네. 아니면 갑자기 확 돌진하는 위협적인 행동. 이런 건 상대를 그냥 쫓아내려는 의도가 강하죠. 사자나 곰처럼 상대를 딱 죽이기 위해서 급소를 노리는 그런 킬러 본능은 좀 부족하고요. 싸움 방식도 체계적인 전략 없이 좀 혼란스러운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어쩌면 이게 가장 결정적인 약점일 수도 있겠다 싶은데 바로 그 생리적인 문제.
아, 이게 핵심입니다.
폭발적인 힘을 내는 속근 위주 근육은 필연적으로 지구력이 약할 수밖에 없고 더 중요한 건 땀을 통해서 체온을 효과적으로 조절하는 능력이 인간보다 현저히 떨어진다. 이 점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격렬하게 움직이면 금방 몸이 과열되고 지쳐버린다는 거죠.
와, 이게 정말 이 가상 대결의 핵심 변수가 되겠네요. 분석에서는 이걸 찔꺽거리는 시계에 비유하던데요.
네, 맞아요. 싸움이 시작되는 순간 고릴라는 100%의 힘과 속도를 발휘해야죠. 하지만 그 상태를 오래 유지 못해요.
아,
시간이 흐를수록 특히 인간팀이 고릴라를 계속해서 움직이게 만들면 불과 몇 분만 지나도 몸에 젖산이 쌓이고 체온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근력, 속도, 심지어 움직임의 정확성까지 확 떨어지게 됩니다.
와, 순식간에 방전되는군요.
그렇죠. 반면에 최고의 훈련을 받은 UFC 챔피언들은 훨씬 오랫동안 높은 수준의 활동 능력을 유지할 수 있잖아요.
와, 그렇다면 고릴라 입장에서는 초반 몇 분 안에 승부를 못 보면 시간이 흐를수록 그냥 급격하게 불리해진다는 거네요.
네, 유일한 승리 전략은 초반에 그 압도적인 힘으로 인간팀의 진영 자체를 무너뜨리는 기습 공격뿐이다. 이런 분석이 나오는 거죠.
가진 존재 앞에서 인간은 어떤 무기를 꺼내들 수 있을까요?
여기서 이제 분석은 단순히 강한 개인 5명이 아니라 팀이라는 개념에 주목합니다.
아, 팀워크.
네, 각기 다른 강점을 가진 챔피언들이 어떻게 하나의 전략적인 유기체로 기능하느냐, 이게 승패를 가를 핵심이라는 거죠.
네, 그 5명의 챔피언들 이름만 들어도 정말 화려합니다. 존 존스, 프란시스 은가누, 톰 아스피날, 스티페 미오치치, 브록 레스너. 와, 분석에서 각자에게 부여된 역할이 또 재밌던데요.
그렇죠.
먼저 존 존스 선수, 역할이 총사령관이더군요.
네, 리더죠.
215cm에 달하는 UFC 최장 리치, 그리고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fight IQ, 거의 완벽에 가까운 95%의 takedown 방어율까지.
그렇죠. 그 역할은 팀의 전술을 지휘하고 그 긴 리치를 이용해서 거리를 조절하면서 고릴라의 다리, 특히 무릎 관절 같은 곳을 oblique kick 같은 기술로 공격해서 기동성을 떨어뜨리는 것, 이렇게 분석했죠.
네, 약점으로는 순수한 헤비급의 그 괴력을 상대해본 경험이 부족하다는 점이 꼽혔고요.
다음은 프란시스 은가누 선수. 분석에서는 공성병기라는 별명을 붙였어요.
공성병기 딱 어울리네요.
네, 역대 최강의 펀치력 기록 보유자답게 역할은 명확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고릴라의 데미지 임계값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어쩌면 유일한 카드죠.
한 방이 있는 선수니까요.
그렇죠. 팀 전략의 상당 부분은 이 은가누 선수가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그 치명적인 한 방을 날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느냐, 여기에 초점이 맞춰질 겁니다. 물론 체력이나 레슬링 방어에 약점이 있긴 하지만 이 특정 시나리오에서는 그의 파괴력이 다른 모든 걸 압도하는 거죠.
톰 아스피날 선수는 교란병 역할, 헤비급인데도 경량급 같은 스피드와 풋워크, 기술적인 움직임이 강점이죠.
네, 아주 빠르죠. 그의 임무는 고릴라의 가장 큰 약점, 바로 지구력을 직접 공략하는 겁니다.
끊임없이 측면으로 움직이고 페인트를 섞어서 고릴라의 헛된 돌진을 유도하면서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거죠. 말 그대로 투사 같은 역할.
투사 역할 재밌네요. 다만 과거 무릎 부상 이력이 있어서 내구성 면에서는 약간 우려가 된다, 이런 분석도 있었고요.
그리고 스티페 미오치치 선수는 중보병으로 분류됩니다.
중보병이요.
네, UFC 헤비급 최다 타이틀 방어 기록이 말해주듯이 뛰어난 복싱 기술과 풋워크, 5라운드를 거뜬히 뛸 수 있는 검증된 체력, 그리고 강한 맷집이 장점이죠.
네, 꾸준함의 대명사죠.
그의 역할은 팀의 꾸준히를 도맡는 겁니다. 아스피날 선수와 함께 고릴라를 지치게 하는 소모전을 벌이고 또 기술적인 복싱으로 안전거리에서 꾸준히 데미지를 누적시키면서 풍부한 경험과 침착함으로 팀의 규율을 유지하는 거죠.
하지만 또 너무 정직하게 싸우다가 데미지를 좀 허용하는 경향이 약점으로 지적되기도 했고요.
그렇죠. 방어에 약간의 허점이 있죠.
마지막으로 브록 레스너 선수. 와, 이 선수는 정말 예측 불가능한 교란자 고위험 전술 담당이군요.
네, 와일드 카드죠.
NCAA 디비전 1 레슬링 챔피언 출신의 그 괴물 같은 운동 능력, 폭발적인 태클이 주무기잖아요.
네, 분석에서 그의 역할은 타격전 참여가 아니에요. 그보다는 고릴라가 충분히 지쳤을 때 완벽한 타이밍을 노려서 강력한 파워 double leg takedown을 시도하는 것. 이게 역할입니다.
와, takedown을요? 고릴라를?
네, 성공하면 경기를 끝낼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 수 있죠. 하지만 실패는 곧 본인의 즉각적인 죽음, 그리고 팀 사기 저하로 이어질 수 있는 정말 극단적인 도박입니다.
게다가 그 타격 공포증이 심하다는 치명적인 약점도 있잖아요. 맞으면 좀 패닉에 빠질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정말 고위험 전술이죠.
네, 정말 와일드카드네요. 이처럼 각기 다른 강점과 약점, 그리고 명확한 역할 분담을 가진 5명의 챔피언이 어떻게 하나의 목표를 위해 유기적으로 움직이느냐, 이게 인간팀 승리의 관건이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 두 막강한 세력이 실제로 충돌한다면 분석에 기반한 전투 시나리오는 과연 어떻게 흘러갈까요? 먼저 인간팀의 게임 플랜부터 살펴보죠. 핵심은 고릴라의 강점은 피하고 약점은 파고드는 소모전과 지능적인 플레이다. 이거군요.
맞습니다. 인간팀의 승리 공식은 이거예요. 고릴라가 원하는 근거리 난타전. 이걸 철저히 거부하고 수적 우위, 월등한 지구력, 그리고 지능적인 협동 플레이를 활용하는 거죠. 분석은 이걸 크게 3단계로 나눠서 설명합니다.
1단계는 봉쇄와 소진. 전투 시작하고 나서 가장 중요한 초반 2, 3분이겠네요.
네, 이때가 정말 중요하죠. 존 존스의 지휘 아래 아스피날하고 미오치치가 계속 원을 그리면서 측면으로 움직여요. 고릴라의 주의를 분산시키고 에너지를 빼앗는 거죠.
네네.
존스는 긴 리치를 이용해서 안전거리에서 다리, 특히 무릎 주변을 노리는 킥으로 고릴라의 이동 능력이나 균형 감각을 저하시키려고 할 거고요.
이때 은가누랑 레스너는 뒤에서 힘을 아끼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최대한 뒤에서 에너지를 비축하면서 상황을 주시하는 겁니다.
이 단계의 유일한 목표는 사상자 없이 고릴라를 지치게 만드는 것, 오직 그것뿐입니다.
자, 그럼 2단계는 체계적 분개 및 급소 공략. 고릴라 움직임이 이제 눈에 띄게 둔해지기 시작하면 팀이 좀 더 공격적으로 나선다.
네. 여기서 분석이 가장 효과적인 급소로 지목한 게 바로 눈입니다.
눈이요? 아.
몇몇 파이터가 의도적으로 고릴라 정면에서 시선을 끌거나 페인트 동작으로 돌진을 유도하면 다른 파이터들이 측면이나 후방에서 기회를 노려서 눈을 공격하는 거죠.
와, 이건 정말 위험천만한데요.
아주 위험하지만 결정적인 작전 시도죠. 이 과정에서 완벽한 팀워크와 타이밍이 필수적이고요. 분석에서는 2단계가 가장 큰 사상자 발생 위험 구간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렇죠. 눈을 공격하다가 잡히기라도 하면.
상상하기 어렵죠. 동시에 은가누는 둔해진 고릴라를 상대로 강력한 펀치를 적중시킬 기회를 계속 엿볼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3단계가 마무리군요. 고릴라가 충분히 지치고 눈 공격으로 시야가 제한되거나 부상을 입어서 충격을 받은 상태다. 그러면 이때 브록 레스너의 takedown 시도 성공 확률이 비로소 높아진다.
네, takedown이 성공하든 실패하든 이 시점에서는 모든 파이터가 달려들어서 고릴라를 완전히 무력화시키기 위한 총공세를 펼치는 그런 그림입니다.
반대로 고릴라가 승리하기 위한 시나리오는 인간팀의 전략이 자리를 잡기 전에 모든 것을 끝내버리는 충격과 공포 그리고 혼돈이군요.
네, 그렇죠. 고릴라의 그 압도적인 초반 스피드, 최대 시속 40km까지 나온다고 하니까요.
시속 40km요?
네, 그 속도와 힘을 이용한 전격전이죠. 여기서 핵심은 심리전입니다.
즉각적인 전면 돌진으로 가장 가까운 상대를 노리고 인간팀의 어설픈 페인트나 움직임에는 속지 않아야 한다.
그렇죠. 그리고 분석이 강조하는 점이 좀 무서운데요. 단순히 상대를 제압하는 게 아니에요. 첫 희생자를 극도로 잔혹하고 충격적인 방식으로 무력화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뭐 으스러진 두개골이라든지 절단된 팔다리 같은 그런 끔찍한 광경을 보여줌으로써 나머지 팀원들의 전의와 협동심을 완전히 파괴하는 거죠. 조직된 팀을 공포에 질린 오업지졸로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와, 고립과 섬멸 전략이군요. 한 명이라도 그렇게 처참하게 당하는 모습을 보면 아무리 엘리트 파이터라고 해도 극심한 공포를 느끼고 팀워크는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조직력이 깨진 상태에서 고릴라가 다음 목표물에게 연쇄적으로 돌진한다면 분석에 따르면 첫 1분 안에 2명 이상을 이런 식으로 무력화시킬 경우 사실상 고릴라의 승리로 굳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와, 정말 극단적인 시나리오들입니다. 그렇다면 승패를 가를 결정적인 변수는 뭘까요?
분석에서는 첫 90초를 가장 중요하게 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첫 90초 동안 인간팀이 사상자 없이 고릴라의 그 초기 돌진을 막아내고 계획했던 봉쇄 및 소모 전술을 성공적으로 펼치기 시작한다면 승리 확률이 급격히 높아진다고 분석합니다.
반대로 이 시간 안에 큰 피해를 입거나 진영이 무너지면 회복하기 어렵다.
그렇죠. 그리고 브록 레스너의 takedown 시도. 이건 정말 high risk high return의 도박이죠.
네, 성공하면 결정타지만 타이밍 잘못 잡거나 섣불리 시도하면 본인 즉사, 팀 패배로 이어질 수 있고요.
그렇죠. 마지막 변수는 역시 프란시스 은가누의 펀치입니다.
아, 은가누 변수.
네, 그의 주먹이 고릴라의 턱이나 관자놀이 같은 곳에 제대로 꽂히는 순간 모든 전술과 예상을 뒤엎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고릴라를 잠시라도 기절시키거나 큰 충격을 준다면 인간팀에게는 총공세를 펼 절호의 기회가 생기는 거군요.
네, 인간팀의 전략 자체가 사실상 이 은가누 찬스를 어떻게든 만들기 위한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 모든 복잡한 분석과 시나리오들을 종합했을 때 이 가상 대결의 최종적인 결론은 어떻게 예측될 수 있을까요?
분석의 핵심 결론은 결국 지능과 협동 대 원초적 본능과 힘, 이게 대결 구도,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네.
고릴라의 힘은 분명 경이롭죠. 하지만 일시적이고 목표가 좀 불분명하고 지구력이라는 명확한 약점을 가져요. 반면에 인간팀은 개개인의 힘은 뭐 비교할 수 없지만 수적 우위, 뛰어난 지구력, 그리고 무엇보다 상황을 분석하고 계획하고 협력하는 지능, 이게 강력한 무기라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분석은 결국 특화된 개체의 단기적인 힘보다는 일반화된 종이 지속 가능하고 협력적인 지능이 이런 집단 전투 시나리오에서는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그래서 가장 가능성 높은 결과는 인간팀의 승리다. 하지만 그 과정이 결코 쉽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거군요.
네, 분석에서는 이걸 피로스의 승리, 즉 엄청난 희생과 대가를 치르는 승리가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피로스의 승리?
네, 전투는 대체로 인간팀의 계획대로 소모전 양상으로 흘러가겠지만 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위험천만한 순간들이 발생할 거고요. 특히 고릴라가 최후의 발악을 하거나 혼전 상황에서 최소 한 명의 파이터는 고릴라에게 붙잡혀서 심각한 부상 혹은 사망에 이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사상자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네, 분석은 인간팀에서 1명의 사망자 또는 뭐 선수 생명이 끝날 정도의 치명적 부상자가 발생할 확률을 약 75%.
75%나요?
네, 2명 발생 확률은 한 25% 정도로 추정합니다.
와, 그럼 누가 가장 위험할까요?
특히 그 심리적 약점이 있고 가장 위험한 임무, takedown을 맡은 브록 레스너 선수나 아니면 방어 시 데미지를 좀 허용하는 경향이 있는 스티페 미오치치 선수, 이 두 선수가 가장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상자 없이 끝나는 완벽한 승리 시나리오는 5% 미만. 반대로 인간팀이 전멸할 가능성도 한 15% 미만으로 상대적으로 낮게 평가하고요.
네, 그렇죠.
최후의 장면은 아마도 뭐 깔끔한 KO 승리가 아니라 시력을 잃고 완전히 탈진했고 여러 군데 심각한 부상을 입은 고릴라를 상대로 살아남은 파이터들이 필사적이고 어쩌면 좀 잔혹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집단 공격으로 마무리하는 모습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상상만 해도 그 처절함이 느껴지네요.
네, 그렇죠. 이 가상의 대결 분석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좀 더 넓은 의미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떤 의미일까요?
만약에 인간팀이 승리한다면 그건 개별 인간의 물리적 강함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우리 호모사피엔스가 지구상에서 이렇게 번성할 수 있었던 핵심 동력, 즉 우리보다 훨씬 강력한 물리적 위협에 직면했을 때 개별적인 힘의 열세를 지능적인 협력과 계획 그리고 인내심으로 극복해온 능력, 바로 이것 덕분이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는 겁니다.
네. 5명의 챔피언이 승리할 수 있는 이유가 그들이 단순히 세계 최고의 파이터들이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 5명의 뛰어난 개인들을 하나의 목적을 가진 전략적 집단으로 기능하게 만들 수 있는 인간 고유의 능력 때문이다. 이것이 이 분석의 최종적인 메시지인 셈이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참 깊이 있는 통찰이죠.
네. 이 분석을 통해 우리는 정말 압도적인 힘 앞에서도 인간의 협력과 지성, 그리고 전략적 사고가 얼마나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렇죠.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이 가상의 대결에서 도출된 전략과 통찰이 우리가 현실에서 마주하는 또 다른 종류의 거대한 도전들 앞에서도 유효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한 번쯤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